네, 이번 시간에는 어, 중력에 대한 일과 위치에너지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영상으로 한번 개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력에 대하여 한 일과 위치에너지의 관계를 알아보자. 아이가요, 이렇게 들어 올렸어요. 일정한 속력으로 물체를 들어 올릴 때에는 중력에 대한 일이 물체의 위치에너지가 된다고 합니다. 중력에 대한 일이 아까 뭐였죠? 힘 곱하기 높이 H가 바로 물체의 위치에너지가 된다고 하는데요. 중력에 대한 일은 바로 F 곱하기 S, 물체의 무게 곱하기 올라간 높이가 되겠죠? 물체의 무게가 바로 뭐예요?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올라간 높이가 H, 구 점 팔 에이치가 되겠습니다. 위치에너지도 마찬가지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가 바로 구 점 팔 에이치가 되겠죠. 물체를 들어올리는 일이 모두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로 전환이 된다라고 합니다. 중력에 대하여 한 일과 위치에너지 보겠습니다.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가 질량과 높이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자. 자, 질량의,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와 질량과의 관계는 어, 질량이 증가할수록 위치에너지도 증가하네요. 이때 높이가 일정할 때 이야기겠죠. 자, 그 다음에 질량이 일정할 때도 높이가 증가할수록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가 증가한다. 즉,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는 질량과 높이에 비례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요 내용이 단데요. 거의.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중력에 의해 중력에 대해 한 일과 위치에너지는 어떤 관계일까? 그림과 같이 일정한 속력으로 물체를 들어 올릴 때 중력에 대해 한 일이 물체의 위치에너지가 된다고 합니다. 질량이 M인 물체의 높이 H만큼 들어 올릴 때 중력에 대해 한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F 물체의 무게 곱하기 높이 S, F 곱하기 S, 저번에 얘기했던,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일의 양을 구하는 공식이죠. 자, 그래서 여기 F가 바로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그 다음에 올라간 높이 H, 그래서 구 점 팔 엠에이치, 이것이 바로 중력에 대해 한 일이고요. 그래서 이 물체, 중력에 대한 한 일이 바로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 구 점 팔 엠에이치라는 어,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물체를 들어올리는 일이 모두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로 전환됐으므로 물체의 질량이 클수록, 물체의 높이가 올라갈수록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도 커진다. 그래서 질량과 높이에 비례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플래시에서 나왔던 부분 되겠고요. 자, 그 옆에 위치에너지는 바로 기준면으로부터 높이 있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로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라고도 하고요. 이제 기준면이라는 게 나오는데, 자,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는 높이에 비례하므로 높이의 기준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바닥면을 기준으로 하면 위치 에너지를 가지지만 책상면을 기준으로 하면 당연히 높이가 영이 되겠죠. 기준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어려운 거 별로 없는데 학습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겁게 느끼는 무거울 중, 힘력, 그래비티, 바로 뭐죠? 지구가 물체를 잡아당겨 물체를 무겁다고 느끼게 만드는 힘, 바로 뭡니까? 네, 중력 되겠습니다. 자, 높은 곳, 자리 위, 자리 위, 둘치, 그 다음에 잠재적인 힘, 포텐셜 에너지, 바로 뭐예요? 위치 에너지 되겠습니다. 위치에 따라 갖게 되는 에너지. 중력의 크기는 일 킬로그램인 질량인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구 점 팔 뉴턴이므로 질량이 M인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구 점 팔 곱하기 질량에 해당이 된다. 그렇죠? 그래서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높은 곳에 있는 물체가 가진 에너지로 단위는 무엇을 사용한다? 네, 줄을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의 크기, 크기는요, 물체를 들어올리는 일을 하면 한 일의 양만큼 물체는 중력에 의한 무슨 에너지를 갖는다? 위치 에너지를 갖는다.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곱하기 바로 보다 높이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일 킬로그램의 물체가 일 미터 높이 있을 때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의 크기는 바로 몇 줄일까요? 구 점 팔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이니까 구 점 팔 줄이 되겠죠. 물체의 위치 에너지가 클수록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질량이 두 배, 세 배일 때 위치 에너지의 크기는 네, 어, 몇 배가 된다고요? 네, 두 배, 세 배가 된다. 그 다음 기준면으로부터 높이가 두 배, 세 배일 때 위치 에너지는 바로 두 배, 세 배가 된다 했습니다. 자, 이 밑에 공간이 잠 또 살짝 있는데요. 자, 선생님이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위치 에너지 자, 높이에 관한 에너지인데요. 자, 위치에너지 E, 그 다음에 포텐셜 에너지라고 쓰기 때문에 P라고 씁니다. 는 구 점 팔 중력가속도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치에너지의 단위는 바로 줄을 쓰고요. 줄. 줄을 쓰고, 자, 당연히 이 질량의 단위는 킬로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높이의 단위는 미터 되겠습니다. 자, 물레방아, 수력발전 같은데, 같은 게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어, 우리가, 자, 어, 여기에 처음 상자의 위치 에너지는 기준면이 바닥일 때 처음에, 처음 상자의 에너지는 영입니다. 영. 영 줄입니다. 그죠? 그런데 내가 이거를 이제 들어 올리겠다 이 말이지. 내가 들어 올리면, 자, 자, 피카소. 이렇게 들어 올리면, 들어 올리면 얘가 요만큼 이제 높이 올라간다 라고 쳤을 때, H만큼 올라간다고 쳤을 때 상자가 이 위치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나중상자의, 나중상자의 에너지는, 나중 상자의 에너지는 바로 위치 에너지만큼 증가하게 된다 이 말이죠. 얘가 얼마라고요? 구 점 팔 엠에이치만큼 증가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내가 하, 내가 이 상자에 해준 일만큼 위치 에너지로 바로 전환이 되는 거죠. 내가 해준 일이 얼만데요? 내가 해준 일이 F 곱하기 S잖아요. 그래서 F, 내가 해준 일 F 곱하기 S가 바로 구 점 팔 엠에이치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그다음에 어, 어 뭐야? 위치 에너지의 기준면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면요. 위치 에너지의 기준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만약에 어떤 건물이 있고 건물이 있고 일 층, 이 층이라고 나뉘, 나눠진다고 생각해 봅시다. 바닥에 이렇게 건물이 있어요. 자, 얘가 일 층이고 여기 이 층이다 치면, 자, 이 층에 식탁 위에 사과가 올려져 있다. 이 층의 식탁 위에 사과가 올려져 있다 라고 치면은 이 사과, 예를 들어서 일 킬로그램인 사과라고 해봅시다. 자, 그리고 일 층의 높이는 이 미터. 이 테이블의 높이는 일 미터라고 쳤을 때, 자, 기준면이 만약에 이 테이블이라면, 기준면이 이 테이블이라면 당연히 이 사과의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곱하기 일 곱하기 영 미터겠죠? 자, 그러면은 영 줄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사과의 기준면이 요 이 층 바닥이라면, 이 층 바닥이라면 구 점 팔 곱하기 일 곱하기 몇 미터 높이에 있어요? 일 미터 높이에 있으니까 구 점 팔 줄이 되겠죠. 자, 그러면 만약에 이 사과의 기준면이 이 바닥이라면, 일 층 바닥이라면 구 점 팔 곱하기 일 곱하기 삼 미터가 됩니다. 그죠? 그럼 얼마예요? 이십구 점 사 줄. 그러니까 기준면에 다 따라서, 기준면에, 기준면에 따라서 이 위치 에너지가 달라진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어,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지면으로부터 일 미터 높이에 있는 질량 이 킬로그램의 물체를 이 미터 높이까지 들어올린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죠. 자, 이때 증가하는 위치 에너지는 얼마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자, 아까 말했듯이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곱하기 M 곱하기 H 되겠습니다. 그러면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얼마예요? 이 킬로그램. 높이 얼만큼 들어올려졌다고 했어요? 일 미터에서 이 미터만큼 높아졌으니까 얼만큼 높아진 거죠? 네, 일 미터 높아진 거죠. 자, 계산해보면 십구 점 육 줄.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번. 땅바닥을 기준으로 이 킬로그램의 물체가 이 미터까지 올리면 물체가 갖는 위치에너지는 얼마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자, 위치에너지 마찬가지. 자, 구 점 팔 엠에이치. 자, 구 점 팔에다가 이 킬로그램을 이 미터 올린다고 했죠. 그러면 얼마예요? 바로 이는 사 곱하기 구십팔, 구 점 팔 얼마예요? 바로 삼십구 점 이 줄 되겠습니다. 삼십구 점 이 줄. 다음 이 번. 그림은 바닥에 놓여있는 질량 일 킬로그램의 물체를 천천히 일 미터 높이까지 들어올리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위치 에너지는 얼마입니까? 이거 너무 쉽네요. 구 점 팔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은 바로 구 점 팔 줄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여기 보세요. 다 단지 위치 에너지의 기준면은 바닥이다. 뭐 이렇게 기준면을 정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자, 그림은 철수가 바닥에 자, 그림은 철수가 바닥에 놓여있는 무, 무, 있던 무게가 백 뉴턴인 상자를 일 미터 높이에 들어올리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철수가 한 일의 양은 몇 줄인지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어이구, 어디였지? 몇 줄인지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해요? 백 뉴턴의 높이로 일 미터 올렸네요. 그럼 한 일의 양은 뭐죠? F 곱하기 S 바로 백 줄 되겠죠. 백 뉴턴 곱하기 일 미터. 서, 철수가 상자를 들어올리기 전과 들어올리는 후의 변화를 에너지의 종류와 크기와 관련지어 설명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하면 되죠? 올린 후에 위치 에너지, 에너지의 종류라, 종류를 쓰라고 했으니까 위치 에너지가 얼만큼 증가했다? 백 줄 증가했다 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 사 번 그림과 같이 무게가 십 뉴턴인 물체를 삼 미터 높이에서 가만히 놓아 지면에 떨어뜨렸다. 지면에 도라, 도달하는 동안 중력이 물체의 한 일은, 자, 삼 미터의 높이를 십 뉴턴인 물체가 떨어뜨렸대요. 그러면 정답은 삼 곱하기 십, 삼십 줄 되겠죠. 너무 쉽죠, 여러분? 네, 크게, 어, 크게 어려운 거는 없는데요. 네, 여러분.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꾸준한 연습과 많은, 어, 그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어, 중력에 대한 일과 위치 에너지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운동 에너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